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.
지금 여기가 공항 맞아요?
너무 예쁘다 공항.
제가 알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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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?
기억해요? 기억하냐니! 국민아 누군지 알아?
말! 치!
국민이가 일 년 만에 한국을 갑니다. 지금 여섯 상자, 짐만 아홉 개예요. 짐만 아홉 개. 트렁크에 가득 찼습니다.
맛있어?
뜨자마자 잠들어 버렸거든요. 국민이는 여전히 자고 있습니다.
아 진짜 완전 오랜만에 가는 거거든요.
와, 국민 제일 기대된 게 뭐야?
구름이.
지금 구름이 보는 거를 지금 제일 기대하고 있거든요.
아니, 과연 구름이가 국민이 딱 소리만 들었을 때 반응을 할지 참 궁금하거든요.
저를 보고 어떻게 반응할지가 구름이가 절 좋아해.
아 가가지고 한번 해보면 되겠네.
아 근데 저도 지금 일 년 만에 보는 거라 아 구름이 나한테 삐진 거 아니겠지?
누구 구름아 불러가지고 누구한테 우는지 한번 해보면 되겠네. 네, 여러분 지금 이제 공항에 도착했는데 신기한 걸 발견했어. 저거 봐. 날라다녀.
저기 뭐가 연결돼 있잖아.
어, 뭐가 연결돼 있어? 연... 아빠 눈은 안 보이는데.
저도 봐봐, 잘 봐봐.
아빠 눈은 안 보이는데 떠다니는 거 아니야 이거?
잘 봐봐, 여기에.
여러분 이게 kinetic rain이래요, 레인. 이거 진짜 약간 비 느낌이네, 비. 여기 지금 여기가 공항 맞아요?
너무 예쁘다 공항.
제가 잠깐 공항 안에
국민 손 뻗치고 봐. 손 이렇게 뻗치고 가.
공항 한가운데 폭포가 있어, 폭포. 이런, 아 원통으로 이렇게 돼 있네. 원통을 이렇게 했더니 진짜 물이 폭포처럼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야. 저, 저 유리 만질 수 있는 거 아니야? 나 만질 수 있습니까 지금? 지금 맨 밑에 왔거든요 지금? 이게 유리야, 유리. 물이 이렇게 내려. 지금 빨려 들어가게 생겼는데 지금 오! 빨려 들어간다! 빨려 들어가! 오! 공항에서 쇼도야 쇼! 레이저하고 섞여가지고 조명, 그러니까 물, 조명, 레이저 다 섞여서 와 엄청 이뻐요. 자, 지금 이제 공연이 끝났고 진짜 한국 가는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. 어, 약간 이게 느낌이 봐봐요. 씨지 넣은 것 같지 않아요? 씨지? 씨지?
한국.
아, 드디어 지금 이제 일 년 만에 이제 한국 갑니다.
이제 비행기 탑승했어요. 어? 이거 이거 뭐야? 슬라임 만지면서.
아, 이거 한번 열어봐. 이거 현지에서 산 건데, 봐봐.
이거 봐봐요. 장난 아니.
빼봐, 빼봐.
국민도 유행에 맞춰서. 우와! 잡아 당겨봐.
어, 찢어지는 거 아니야? 빵 냄새가 나나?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절대 먹지 마시오.
뭐 하세요? 정신 차리세요, 정신.
어! 빵 냄새가 아니라 고무 냄새 나. <laughs> 지금 일 년 만에 한국 도착했거든요. 잠깐만, 날씨가 왜 이래요 지금?
지금 계속 맑은 날씨만 보다가 너무 흐려.
날씨가 지금 약간 장마 기간이 껴가지고 날씨가 흐려. 이제 짐을 찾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잠을 거의 못 잔 것 같아요 지금.
지금 일 년 만에 집에 왔는데 국민이 여기 우리 집 아닌 것 같다던데.
마운틴이 드, 달라졌어.
아, 마운틴.
조금 더 조금진 것 같아.
약간 지금 유학파 아니에요? 마운틴이 좀 달라졌. 국민.
집 비번도 생각이 안 날 것 같은데.
아, 기분.
뭔지 모르겠지.
어.
지금 들어갑니다.
어, 들어간다.
근데 못 가 같이. 구름이한테 뽀뽀 한번 해줘요. 작별 인사. 아 진짜 싫어하는데. 마리언니 지금 우는 거예요 지금?
왜요?
눈물이 촉촉한데? 아 나 구름이랑 헤어질 생각하니까 너무 속상해.
그거 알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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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?
어디 갔어? 아! 봐봐 난 아니야 뭐야 누가 이건 다 인사.
아니 다 난리 났어 지금. 국민이가 그렇게 보고 싶어했던 구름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.
여기 인사하고.
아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다 인사해주고 있어 지금. 국민이도 불러봐. <laughs> 난리 났어 난리 났어. 좋아 좋아 좋아.
우리 아 배 배 배 배 지금 하라고.
살 많이 쪘어.
왜 이렇게 살이 많이 쪘어요?
<laughs> 잘 먹어가지고. 구름이가 개인기가 늘었거든요.
개인기야?
앉아 기다려. 봐봐요. 기다려. 앉아. 구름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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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어, 자, 잘 기다려 기다려.
기다려.
어 잘한다 구름이.
기다려. 기다려. 어어어. 구름 손.
너무 손. 어 손.
손. 봤어요? 봐봐요. 구름 앉아. 앉아. 손. 손.
좀 줘요 좀 줘. 개인기가 늘었다면 이제 한.
어, 기양 줬어.
아 그냥 먹었어.
<laughs>
아 이렇게 그냥 먹는 맛도 있어야죠.
국민이가 여기 왔는데
여기 작은 것 같아, 더.
아 여기 복도가 너무 작아졌어요.
<laughs> 아니 짝이 계단이 작지 여기가.
오랜만에 국민이 방을 지금. 국민이 방 그대로다.
와.
어, 불도 그대로 켜져.
와. 아, 그대로 있네. 저 저기 박스에 자, 아직 과자 있어 국민?
없을 것 같은데. 이거.
어, 마인크래프트다. 오. 뭐 일 년 만에 아지트 왔네 아지트.
좋아? 다시 침대. 아 국민이가 오늘부터 혼자 자보겠대요.
<laughs> 네?
맞지 국민아? 자기 집에 왔으니까 혼자서 자보겠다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. 오늘 첫 도전?
국민 보여줘봐. 오, 국민이의 소품들이 지금 하나씩 다시 보고 있거든요. 아빠도 새롭다.
어, 저거.
뭐, 뭐, 뭐. 오, 이쁘다. 뭐라고요?
한시 그렇게 잘랐어.
아, 사실 작아진 것 같아? 국민 이거 근데 이건 자동이잖아. 너 맨날 물 안 내리는데 이거 자동으로 내려가잖아.
이거 다.
음.
삼중통 게임방 있죠?
뭐 있지.
왜 그린 스크린 어디 갔죠?
어?
그린 스크린.
어떤 거? 여기 있잖아, 여기. 뒤에. 국민 다 기억하고 있네.
여기 카메라 있죠?
어, 저기 장비들하고 여기는 게임 촬영하는데.
를 만났는데.
안녕하십니까.
아, 지금 잠깐 국민아 누나.
국민! 누나 오랜만에 보잖아. 국민아, 너 수영 진짜 잘하더라. Hello.
저기요. 아 지금 미, 지금 미니가 만났어.
미니가 지금 만났거든요.
저 기억해요? 기억하냐니! 국민아 누군지 알아? 누구야? 미, 미, 민 뭔데? 이름 뭐야? 사촌 형이야 지금. 잠깐만.
<laughs> 이 서먹하고
둘이 왜 이렇게 사먹해? 저기 지금 여기 너 말 좀 해봐. 내가 지금 너무 지금 약간 소름 돋아. 여기 여기 가운데 있으니까 너무 어색하고 친했잖아 너희.
그치요?
뒷모습 멋있게 자세 잡고 계신 미니.
어, 미니 키 너무 많이 컸어.
어, 너무 많이 커. 잠깐만요.
또이 잠깐만 서봐봐.
뭐야?
비슷해졌어.
잠깐만, 이거 미니가 더 큰 거 같은데 이거 잠깐만.
아니, 아니 뭔가 이상해.
잠깐만, 이거 뭐야?
아니, 평평하지 않아서 그래요.
아, 저도 찍어줘봐요.
딱, 아니 여기가 들어가 있어요.
또이가 얼굴 작기로 유명하거든요. 근데 광민이도 얼굴 왜 이렇게 작아? 미니? 미니도 얼굴 너무 작아.
아니, 봐봐요. 키 봐봐, 키 봐봐.
와, 요만큼 왔어.
진짜 많이 컸다.
잠깐, 이거 나란히 한번 서봐요, 이거 지금.
자, 아니, 자,
아, 어디 가세요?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저는 더, 더 이상 성장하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
우리 비교해놨다가 이, 아, 자, 여기 지금 차례대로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.
나도 성장 안 하는데?
다음에 어떻게 변할지.
국민이가 또 여기 와보고 싶다고 했었는데, 국민이가 골드 버튼, 국민 무거워?
어.
<laughs> 여기 보면 추억이 있습니다, 추억이.
어, 조심해.
이렇게 받았던 모든 실버 버튼하고 골드 버튼까지. 오랜만에 와가지고 또 보고 싶다고 해서. 오, 뭐야? 어, 제가 이십 킬로그램 지금 들고 있거든요?
좀 가볍게.
자, 윤희님은 지금 이거 몇 킬로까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거 지금?
저 한 삼십이 킬로그램?
삼십이 킬로그램?
네. 제 몸무게.
또 이제 윤희가 몸이 다져져 있어가지고, 춤으로 몸이 다져져 있어가지고.
저 있어요?
아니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무슨 놀이기구를 타서 <laughs> 망가져, 이거. 저거 망가진 거 아니야? 잠깐만, 이거 망가진 거 같은데? 헐.
헐.
잠깐만, 잠깐만.
아!
지금 손을 바들바들 떨면서, 와, 이거 진짜, 이거 비싼 거거든요, 이거?
진짜 비싼 거.
어, 다행히 고쳤어. 어, 어. <laughs> 지금 엄청 무겁거든요. 지금 이거를 하겠다는데 제가 네 몸 뜬다 이거.
이십오 킬로그램.
가슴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슴 운동. 잡히고 올려! 위로 올려! 오!
이건 주실 수 있죠?
그건 아무것도 아니잖아.
내려봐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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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어. 아, 잠깐만.
대박이야.
대박인데 이거?
국민이 엄청 센데요? 국민이가 이십오 킬로그램 아닌가요?
네, 잠깐만. 네 몸무게를 내렸어.
이게 무슨 일이야? 오! 오!
오!
오! So easy.
오!
아, 껌이잖아요.
오! <laughs> 잠깐만요, 깨연님은 지금 벌써 잠들었고. 짜잔, 국민이가 과연 진짜 혼자. 어? 국민! 뭐야, 너 진짜 혼자 잘 거야?
응.
지금 이 층 침대에서 혼자 자겠다거든요, 지금. 오. 그럼 불 끈다, 국민. 다 끈다, 불.
어.
과연 국민은 혼자 잘 수 있을 것인가? 그럼 진짜 혼자 자는 거야? 오! 오! <laughs>
Cause you're human. Sometimes it's gonna hurt, baby.